생각은 많지만 손은 움직이지 않고 머리는 복잡한데 마음은 무기력할 때 우리는 시작을 잃어버린 걸지도 모릅니다. 삶은 생각이 아니라 행동으로 움직인다. 개리 비숍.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로운 하루 긍정의 에너지를 충전하는 드림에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의 책 한 구절은 시작의 기술, 자기개발 분야에서 날카로운 직언으로 유명한 개리 존 비숍의 책이고요. 행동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한 행동하는 법에 대한 가장 현실적인 조언이 담겨 있습니다. 개리 비숍은 뻔한 조언이 아닌 지금 당장 해라 라는 솔직한 메시지로 생각에 갇힌 사람들을 일으켜 세우는 글을 써왔습니다. 우리는 결심은 참 잘합니다. 근데 시작은 참 못하죠. 왜냐하면 완벽하게 시작하고 싶어서예요. 이 책은 말합니다. 완벽한 계획보다 중요한 건 완벽하지 않은 시작이라고요. 행동은 계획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일단 시작해보는 데서 나오는 것입니다. 이 책을 읽으면 습관을 돌아보게 되는데요. 언젠가 해야지라고 말했던 일들이 결국 몇 달째, 몇 년째 그대로였던 적 없으신가요? 개리 비숍은 말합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지 않으면 우리는 영원히 생각만 하는 사람으로 남게 될 거라고요. 나는 지금부터 시작한다. 그 한 문장, 그 작은 결심이 우리 삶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엔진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책이 전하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생각을 멈추고 지금 행동하는 것이 시작의 기술이라고 하는데요. 작은 한 걸음이 모든 변화를 이끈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는 책입니다. 오늘의 실천 과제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오늘 미뤘던 일 한 가지를 바로 시작해보기. 오래 고민했던 일, 작지만 찝찝했던 일 하나를 선택해서 지금 당장 오 분만이라도 손을 대보세요. 두 번째, 완벽하지 않은 시도를 해보는 연습하기. 계획이 덜 세워졌어도 자신이 없어도 일단 한번 해보는 용기를 자신에게 허락해보세요. 세 번째, 매일 아침 오늘의 첫 시작을 작게 정하기. 물 한 잔, 책 한 줄, 스트레칭 삼 분, 무엇이든 좋아요. 당신의 하루가 시작될 수 있는 작은 도화선을 붙여보세요. 지금 이 순간부터 완벽한 내가 되면 시작하겠다는 말 대신 시작하는 내가 완벽해진다는 믿음으로 하루를 살아보세요. 자, 그럼 이제 긍정의 씨앗을 심는 드림에코를 시작하겠습니다. 꿈이 확언으로 메아리치다. 나는 지금 바로 시작할 수 있다. 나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
나는 오늘도 한 걸음을 내딛는다. 나는 생각보다 행동을 먼저 한다. 나는 미루는 습관을 내려놓는다. 나는 시작이 주는 에너지를 믿는다. 나는 도전 앞에서 움츠러들지 않는다. 나는 시도하는 내가 자랑스럽다. 나는 행동 속에서 방향을 찾는다. 나는 실패보다 시도를 선택한다. 나는 작게 시작해 크게 완성한다. 나는 지금 나의 가능성을 시작한다. 이제 여러분의 시작이라는 페이지에 작지만 강력한 첫 문장을 적어보세요. 그 시작은 바로 오늘입니다. 시작이라는 단어가 더 이상 부담이 아니라 가장 나다운 선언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도 한 걸음 멋진 여러분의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